한항전 울진비행훈련원 출신이 취업이 잘 되는 비결이 하나 있는데 너도 들어볼래? 그건 바로 항공사와의 MOU 체결이야. 쉽게 말해 우리 훈련원과 각 항공사들 간의 조종사 인력을 꾸준히 양성 및 채용하자는 상호 협약을 맺은 것이지. 취업 연계 MOU를 통해 항공사는 필요한 인재를 미리 선발하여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적절한 시기에 채용할 수 있어. 훈련생은 각 항공사 특성에 맞는 교육을 통해 맞춤형 인재로 성장할 수 있으며 더욱 다양하고 안정적인 항공사 취업 기회를 얻을 수 있어. 우리 훈련원의 사업용통합과정 또는 비행교관 과정에서 훈련 중이라면 진에어, 에어부산, 에어서울, 이스타항공 등 협약을 맺은 많은 항공사의 신규 경력 구분 없이 지원이 가능하다는 말씀. 울진비행훈련원에서 누구보다 준비된 인재로 성장한 우리 훈련생들에게 정말 좋은 기회가 많이 주어지고 있다고. 항공조종사를 고민 중인 너에게 이 소식이 도움이 될 것 같아. 항공사 취업 연계 외에도 다양한 취업 지원 프로그램을 풍부하게 운영 중인 한항전 울진비행훈련원에서 조종사의 꿈을 키워보는 건 어때? 야, 너도 항공조종사 될 수 있어.